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DJI pocket2 creator combo를 한번 어, unboxing을 할 건데, 아, 제가 잘 쓰던 소니 액션캠을 둘째치고 서브로 이제 사용하려고 샀습니다. 어, 디제이 케어 리플래시도 하나 샀고요. 아이고, 예, 엄청 작아요. 엄청 손에 딱 들어올 때 박스 자체가 손에 들어오고, 이렇게 핸드폰을 비교해 보시면 제게 아이폰 엑스알이거든요. 두께가 이 정도, 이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뭐 높이는 한 요 정도? 아, 엄청 작아요. 딱, 딱 핸드폰 크기 박스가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일단 케어를 한번 뜯어보면, 일단 그러면 얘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집에 칼이 없네요. 칼이 없는 관계로 핀셋으로. <laughs> 아니, 집에 왜 칼이 없지? 쓰레기는 나중에 치우고, 예, 가운데를 여시면, 이야, 야, 진, 진짜 작, 진짜 작아요. 진짜 거짓말 치고 진짜. 야, 나와. 얘는 뭐 하는 거야? 니 못 가나? 어, 이 박스부터 한번 볼게요. 아, 물론 다른 사람들이 다 전문 분야를 하셨을 거예요. 뭐 이게 뭐고 뭐. 저는 그냥 빠르게 퀵으로 넘어갈게요. 아, 예, 방습제고요. 아, 이게 그거네요. 윈드 털 달린 거. 렌즈 렌즈고, 이게 이제 케이블, 오, 유에스비, 그 다음에 유에스비-C 두 개, 예, 손목 스트랩. 예, 제가 뚱뚱해서 그래요. 손이 큽니다. 아, 요렇게. 예, 이거는, 예, 이게 조그 다이얼이고, 아, 답답하시면 다른 분 거 보세요. 이거는, 예, 유에스비-C고, 예, 아이폰용입니다. 그 다음에, 이야, 이거를 뜯어봐야죠. 아, 육십만 원대 캠. 야, 야, 진짜, 야, 진짜, 와, 진짜 작, 와. <laughs> 진짜 작다. 와, 이게 말이 됩니까? 응? 이게 짐벌이? 야, 진짜 작다. 와, 너무한데? 오케이. 오케이. 일단, 예, 구성품부터 봐요. 오케이. 와, 진짜 너무한다. 야, 얘는, 얘는 설명서고요. 예, 설명서. 아, 이건 봐요. 음, 얘 크리에이티브 콤보라서, 예, 이게 밑에 와이파이 수신기하고 마이크 수신기 요 밑에 들어가는 거. 이게 송수신되는 마이크 보이시죠? 마이크. 아까 이 털 달린 거 이렇게 끼는 겁니다. 이렇게. 음, 안 깎아요 아직. 그리고 이건 아마 요거 같은데, 예, 제가 잘 몰라요 요거를. 다른 분들 거 보세요. 음, 그러네. 요거는 기존에 있는 거고, 얘는 이제 삼각대 낄 수 있게끔 하는 그거네요. 키시네요. 이야, 정말 작다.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. 이야, 이것도 삼각대. 이야, 이야, 귀엽다 진짜. 야, 아, 여기 또 구멍도 있어. 이야, 미쳤네. 디제이아이, 디제이아이 미쳤네. 왜 그래? 이렇게 돈을 쓰게 만들어? <laughs> 야, 씨, 미쳤네. 이렇게 들어가네. 이렇게. 이야, 이야, 와, 아, 와, 이건 내가 잘못 였다. 이야. 예, 이때까지 개봉기면, 이야, 씨, 미쳤네. 아, 이야, 진짜, 이야. 잘 샀어. 어, 어, 잘 샀어. <laughs>